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말라카라는 도시에 있고요. 혹시 뇨냐 음식이라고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말레이시아 와서 처음 들었거든요. 아니, 말레이시아 와서가 아니라 이 도시 와서 처음 들었어요. 뇨냐 음식이라고 해서 중국인들이 말레이시아로 이주를 오고 말레이시아 재료로 만든 중국 스타일의 음식을 뇨냐 음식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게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말레이시아 다른 지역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식당 찾기가 꽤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말라카에 오면 그나마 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전에 먹은 락사도 뇨냐 락사라고 또 따로 있더라고요. 뇨냐 락사도 한번 먹어보고 뭐 다른 음식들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식당이 있는데 뇨냐 시크릿이라고 하는 식당이에요. 여기서 걸어가기엔 좀 멀고 택시 타면은 금방 가는 그런 거리예요. 그래서 오늘은 음식 소개 컨텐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려는 식당이 단점이 좀 있어요. 아침, 점심 장사만 해. 저녁 장사를 안 해요. 그게 좀 흠이긴 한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Hello. 오늘의 식당입니다. 뇨냐 시크릿. 9시 반부터 3시까지 하고 목요일은 쉬네요. No pork, 돼지고기는 없나 보네. 다행히 사람 별로 없네. Hello, one person?
You want me introduce to you Chinese, Mandarin or English?
Person? 会说中文吗？
中文可以可以啊，中文哈，我给你介绍一下好不好？
啊，<laughs> 谢谢。啊好。
我们的招牌是 nasi lemak rendang 鸡，就是这个椰浆饭哦，啊，然后它的鸡肉是有一点点辣的，给你看一下啊。
啊好，谢谢。 뇨냐 음식이 엄청 싼 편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도 뭐 이 정도면은 먹을만 합니다. 엄청 비싼 것도 아니에요. 뇨냐 락사 엄청 많이 먹고 나시르막 른당 치킨 이거 엄청 많이 먹더라고. 그리고 제가 두리안 첸돌 먹었었잖아요. 여긴 뇨냐 첸돌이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하이나니스 커피, 중국 하이난 스타일의 커피인데 이거를 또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식당 분위기가 카페처럼 됐어요. 카페처럼. 보시면 뭐 게임 같은 것도 있고. 안 되는데? 이거? 아씨. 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조용, 조용, 조용.
你是韩国人对不对？
아, 对对。
你讲为什么会说华语呢？
因为我以前在中国留过学。
啊，中国留过学啊，难怪哦，我以为你是在韩国学中文，啊，留学。
嗯，对对对。<laughs> 啊，啊，啊，不是不是不是不是。<laughs> 이게 뇨냐 락사입니다. 국물이 좀 다르죠? 제가 전에 종커88 갔을 때랑은 또 다른 국물? 이거는 유부인 것 같고 계란 있고 소스도 있고 면은 또 고를 수가 있더라고. 당면이랑 일반 면이랑 그리고 이거는 나시르막 치킨 른당. 른당 처음 먹어봐요. 른당 비주얼이 이거? 밥, 이건 멸치랑 땅콩, 오이, 소스. 이거는 모닝글로리인가? 오, 맛있다. 종커88에서 먹었던 락사는 엄청 새콤했거든요? 이거는 새콤한 맛이 전혀 없어요. 맛있네. 다른 음식이랑 비교를 하자면 그 태국의 카오소이랑 좀 비슷한 그런 국물이에요. 맛있습니다. 유부도 맛있네요. 여기 맛집 맞네. 맛있네, 맛있네. 머리카락인가? <laughs> 안에 새우도 들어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종커88보다 여기가 더 맛있네요. 락사도 종커88보다 여기가 더 싸. 모닝글로리네. 소스를 밥이랑 같이. 다른 테이블도 보니까 전부 다 른당 얘기하고 있어. 른당 맛집인 것 같아. 소스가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른당 맛있네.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야, 맛있다. 휴지가 없네.
여행객들이 많은데 한국 사람만 없네. 자, 이게 하이난 커피라고 합니다. 오, 뭔가 좀 진한데? 이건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이거? 그냥 진해요. 아, 제가 음식 설명을 잘 못해서 좀 맛있습니다. 엄청 쓰지도 않고 엄청 달지도 않고. 이게 뇨냐 챈돌이거든요. 겉보기엔 그냥 빙수인데 뇨냐 챈돌을 시키면 요걸 주거든요. 요게 뭐 설탕 같거든요. 부어 먹는 거라고 합니다. 너무 많이 부으면 너무 달아지니까 적당히 부으라고 하네요. 적당히가 얼마나지? 이 정도면 되나? 우유빙수예요, 우유빙수. 이것도 먹을만해요. 여기 안에 보니까 팥도 있네.
33.6块。
33块6啊。
在中国读书多少年？
大概3年半？
哇，3 年半哦，很久以前，但是还会说中文吗？
啊，3年，对对，很久以前。啊，对对，<laughs> 我忘了很多单词，那对对。
<laughs> 哦，单词啊，你去中国的时候是完全不会讲吗？
<laughs> 哦，对，完全不会。
完全不会，就在那边学。
对。
哦。
啊，谢谢，谢谢，拜拜。 33.6. 엄청 싼데요? 잘라날로보다 훨씬 싸. <laughs> 잘라날로는 한 2개 시키고 50링깃, 40링깃 이런데 잘라날로는 걸러야 돼, 진짜. 그리고 여기가 존커 거리에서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좀 로컬 거리거든요. 밥 먹고 산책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뭔가 되게 많이 팔아요. 옷들도 팔고 뭐 이런 시계도 팔고. 89링깃. 뭐 싸진 않네. 야, 진짜 옛날 느낌이다. 짱구 아빠 되게 잘생겼는데? 너무 덥다. 저 지금 숙소 근처에 왔는데 종커 거리 근처거든요. 뭐 너무 멀리까지는 가기 싫다, 종커 거리 근처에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을 드리면 여기는 좀 로컬이에요. 여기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뇨냐 음식, 뭐 일반 말레이시아 음식, 저기 안쪽에 보면 음료수. 식당 하나에 가게를 3개를 돌리더라고. 다 따로따로 계산을 해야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뇨냐 푸드, 뇨냐 락사 있죠. Hello.
Drink. Drink. 예. 배불러서 먹을 건 못 먹겠어. Thank you. 哪个最好喝？
嗯，看你喜欢喝什么，全部都好喝，
<laughs> 白咖啡什么呀？不错吗？
跟海南咖啡相似一点啊。
那白咖啡吧。
白咖啡啊，冰还是热？
啊，冰的。
冰的啊。
커피를 자주 마시긴 하는데 솔직히 잘 몰라요. 저한테 커피는 그냥 잠 깨려고 마시는 용도라서 로컬 스타일 좋아하시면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 커피라는데 뭐 하얗진 않고 그냥 카페라떼 같은데? 맥심인데? 맥심이랑 비슷한 맛인데? 맥심에서 조금 연한 맛. 그래도 맥심은 내가 많이 마셔봐서 맥심 맛은 안다. 여기 어제 제가 와봤거든요. 어제는 이거 말고 다른 커피를 시켰는데 요거 커피 키암시? 요걸 시켰거든요. 이런 커피 잔에다가 컵받침을 주거든요. 거기에다가 dirty plating을 해놨어. 이거보다 더 맛있어. 여기서도 뇨냐 락사를 먹었는데 오늘 갔던 뇨냐 락사랑 맛은 비슷해요. 안에 내용물은 여기서 파는 뇨냐 락사가 더 많아요. 가격은 똑같더라고. 3링깃 50. 오케이. 아, 여기도 목요일은 쉬네요. 자, 이제 또 다른 뇨냐 식당을 보여드릴 건데 배불러서 거기서 뭘 먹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나이가 먹으니까 옛날에 비해서 많이 못 먹겠어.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뭘 먹진 못할 것 같고 간단하게, 아주 간단한 소개? 뭐 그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낸시 키친입니다. 그랩 배달도 되나 보네요. 이렇게 대로변에 있고요. 여기 낸시 키친이 말라카에서 꽤 오래된 뇨냐 식당이라고 해요. 몇 세대에 걸쳐서 운영된 식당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구글 리뷰를 보니까 호불호가 약간 있어. 맛있다고 한 사람들은 뭐 맛있다, 맛없다는 리뷰들도 꽤 많았던 것 같고, 저도 이게 배불러서 이게 먹어보질 못하니까 <laughs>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금토일만 저녁 장사를 하네. 혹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시간에 맞는 곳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커거리랑은 여기가 더 가까워요. 근데 뭐 택시 타고 가면은 둘 다 가까워서. 아, 지금 햇빛 엄청 쨍쨍하거든요. 근데 비와. <laughs> 지금 하늘 보면은 전혀 비가 올 것 같지 않은 하늘인데 또 마지막 식당 하나 남았거든요. 숙소 가서 조금 쉬었다가 이따가 저녁밥으로 먹겠습니다. 여긴 저녁 장사만 해. 저녁 시간 돼서 다시 나왔습니다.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뇨냐 음식은 아니고 인도 파키스탄 쪽 음식이에요. 난이랑 뭐 다른 고기류? 쿠알라룸푸르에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이긴 한데 다른 거 먹느라 인도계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 와서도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혹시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맛이 괜찮거든요. 여기입니다. 테이블이 야외에 있어요. Pak Putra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식당이에요. Thank you. 탄두리 치킨 있고 난 종류, 치즈, 더블 치즈, 뭐 triple 치즈, garlic 난, potato, 피자. 어씨, 난 종류 엄청 많네. 그리고 뭐 케밥 있고. 그 케밥이 뭐 저희가 알고 있는 케밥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고기만 딸랑 줘. Mutton이 양고기더라고요. 양고기. 치킨 케밥 마살라. 마살라? 마살라로 먹어볼까? 이거는 4인 99링깃. 인도 파키스탄식 음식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Garlic naan with onion, mutton kebab masala.
Only. Can you eat spicy or not?
Yeah.
Okay.
Okay. Can you recommend some drink?
Drink.
<laughs> Yeah.
Mango lassi here many people like. This one is mango with the yogurt blend.
Mango lassi. Mango lassi big size.
This.
Yeah. Thank you. 많이 먹어보고 싶은데 혼자라서. 여기가 종커거리 그쪽은 아닌데 종커거리에서 꽤 가까워요. 걸어서도 충분히 올 수 있고 택시 타면 당연히 더 빨리 오고. Big size라더니 진짜 크네. 맥주 500잔 해주는데? 맛있는데 시원하지가 않네. 근데 인도 음식이랑 파키스탄 음식이랑 무슨 차이지? Excuse me, sir. Can I recording? Oh, thank you, thank you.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이 형님들이 직접 만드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오. 와, 아 뜨거워. Hot, hot. <laughs> 오, 이렇게. Nice, nice. Thank you. Is that tandoori chicken?
Yeah.
이게 탄두리 치킨이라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치킨인데. 이거 찍는 동안 여기 나왔네요. 고기 익힌 거에다가 카레 덮은 거 같은데 그냥. 아, 밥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양고기에다가 카레 덮은 거 맛있어, 맛있어. Excuse me, can I order only rice? Only rice. 예, thank you, thank you. 양파 garlic 난입니다. 맛있어 보여요. Thank you. 오, 밥 시키니까 이 소스도 같이 주네요. 오호호. 오, 이거는 무조건 맛있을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꽤 많다. 아씨, 나 요즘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야, 맛있어. 나는 갈릭난 추천. 밥 비벼 먹으니까 진짜 맛있긴 한데 양이 너무 많아진다. 아, 힘드네. 밥 먹고 있는데 기타 연주도 해주시네. 밥은 남겨야겠다 이거. 와, 대박. 일본어로도 부르네. 이야. 와, 나 깜짝 놀랐어. 아, 예, can you introduce yourself?
Yeah, for sure. Yeah, hi, I'm Julia. I'm from France. I we met in China like 4 months ago, something like that.
예, 와, 나 진짜 프랑스 친구인데, 아, 예전에, 아, 왜?
<laughs> Pingyao.
어?
In Pingyao?
아, 핑야오, 맞아.
Yeah.
제가 핑야오 구청에 갔을 때, 그, 같은 호스텔에 있었던 그 친구거든요. 그 프랑스 친구 두 명 있었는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이 친구예요. 와, 대박이야. <laughs> 여기서 만나네.
<laughs> Yeah.
<laughs> 어머, where's your hotel? Over there?
No, like 15 minutes walk or something like that. And you?
아, 50 minutes. 아, over there.
Okay.
Walking 3 minutes?
Oh, that's nice. Okay.
Yeah.
You know, I followed you on your YouTube channel. I followed you.
아, you follow me?
Yeah, because I
아, really?
was talking with this guy. I don't remember Julien with us.
아, yeah.
I talked with him and he was like, ah, he's doing some video, and so I follow you on YouTube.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So it's very amazing to see you there. I was like, he came here and I was like, I think I know you, but I was like, it's too big.
와, 예?
But no, <laughs> it was true.
아, 와, <laughs> oh my god.
<laughs> Yeah, so nice to meet you agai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It was very nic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it was nice. I'm going to send a message to Julien because I think it's like it was too big and yeah. And maybe I'm going to see your video online.
예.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Bye, ciao.
Bye bye, bye bye, <laughs> bye bye. 와, 진짜 대박. 깜짝 놀랐네. 와, 중국에서 봤던 친구인데. 아, 여기서. 저 친구가 프랑스 친구인데 유럽에 있는 프랑스가 아니라 남미에 있는 프랑스거든요. 수리남 옆에 프랑스 땅이 조금 있어요. 거기에 사는 친구예요. 제가 유튜브 영상은 따로 안 찍었었는데 와, 그 친구를 여기서 만나네. 제가 가만히 기타 치시는 분 보고 있다가 저 친구가 다가오더라고. 처음에 못 알아봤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어디서 본 얼굴이야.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다. 너무 반갑네. 마지막으로 여기 식당 오길 잘했는데?
45.
45.
Delicious. Thank you. <laughs>
Post on YouTube.
아, 예, 유튜브. 예.
Can I get your channel?
아, 예. 오케이. 너무 배부르다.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혹시나 인도 식당 찾으시는 분들은 뭐 저쪽으로 <laughs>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종카 거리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 큰 대로변에 있으니까 찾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뇨냐 음식은 아니지만 아무튼 오늘 말레이시아의 뇨냐 음식 소개를 해드렸고요. 맛있습니다. 한국 사람 입맛에도 잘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말라카 여행 오시는 분들은 한 번쯤 먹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종커 88보다는 맛있었어요. 아, 그리고 <laughs> 그 프랑스 친구 만난 건 진짜 너무 신기했어. <laughs> 여행 다니면서 친구 만난 적 처음이거든요. 아, 진짜 신기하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